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에서 인사드립니다. 부동산 전문기자 백윤미입니다.
부동산 전문가 최영훈입니다. 저희가 오늘 아주 특별하게 스튜디오가 아닌 이렇게 외부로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소개해드릴 사업지가 특별하다는 뜻이겠죠?
맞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사업지는요, 이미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뜨거운 입지에 자리합니다. 수도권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수원특례시 안에서 지금 상점 벽해가 일어나고 있는 바로 권선구 고색 이지구입니다.
서수원 개발의 중심에 있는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의 입지. 여러분, 여기 입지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 저희가 서 있는 이곳 행정타운에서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사업지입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그렇죠?
따라오시죠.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총 사백삼십 호실 규모의 오피스텔로 완성됩니다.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사 층 높이로 건축되며 분양 면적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면적으로 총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와, 행정타운에서 정말 코앞이네요. 이곳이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이 자리할 고색 이 지구 사업지 현장입니다. 고색 이 지구는 약 십오만 오천여 제곱미터 면적의 대형 병원부터 문화공원은 물론 주거시설도 있는 수원의 신흥 주거지예요. 고색 일 지구까지 합하면 약 사천사백 세대가 되거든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이는 부지들도 굉장히 널찍해요. 이 바로 옆에 위치한 곳이 바로 서수원 주민들의 오랜 염원이자 숙원 사업이었던 대형 병원 부지잖아요.
맞습니다.
종합병원으로 완공될 수원 덕산병원은 이십사 년 일 단계 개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행정타운을 배후에 둔 입지만으로도 그 프리미엄 요소가 다분한데요. 남측 행정타운 배후단지에는 공원 및 다양한 상업시설이 예정되어 있고, 권선로 북측에는 고색 일, 이 지구와 함께 서수원의 성장 동력이 될 탑동지구 도시개발 사업까지 추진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팩트만 설명드려도 숨이 차는데요. 찬란하게 빛날 고색지구의 주거환경 눈에 환하게 보입니다. 더불어 희소성 있는 쇼핑몰인 스타필드 수원 이십삼 년 십이월에 예정돼 있어서 이곳 생활환경 더욱더 좋아질 거라 보입니다.
벌써부터 굉장하네요. 계속해서 이동해 볼까요?
그러실까요?
사업지부터 수원역까지 금방이네요. 그냥 보면 평범한 지하철역 같은데 앞으로의 미래를 알고 보니까 사뭇 웅장해 보입니다.
그쵸, 정말 웅장하죠. 이곳 수원역 사업지로부터 차로 약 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수원역에는 양주 덕정부터 수원역을 잇는 지티엑스 C노선 예정돼 있습니다. 지티엑스 정말 핫하잖아요.
맞습니다. 지티엑스 노선의 유무는 이제 수도권 교통 프리미엄의 척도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수원역 한 곳에서 케이티엑스와 일 호선, 지티엑스 C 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거는 엄청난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교통 프리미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음.
직선거리로 약 일 킬로미터 위치에는 수인분당선 지나는 고색역 위치하고요. 신분당선 연장으로 호매실역 개통되면 서울과의 접근성도 더욱더 편리해질 전망이에요.
도로망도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단지 바로 앞에는 수원 전역으로 통하는 권선로가 있어서 편리한 시내 이동이 가능하고요. 호매실 아이씨와 평택파주 고속도로, 과천 봉담 고속화도로, 서수원 아이씨 등과의 접근성도 우수해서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교통면도 정말 훌륭하네요. 이렇게 교통이 편리하면 생활환경 따라오거든요. 저희 바로 이동해 볼까요?
아시죠? 저 어렸을 때 여기 진짜 자주 왔었거든요. 여기 뭐 백화점, 영화관, 마트 등 쇼핑부터 여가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해서 여기서만 하루 종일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사실 집 주변에 이런 대형 쇼핑몰 있으면 생활 인프라 그걸로 끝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편한 세상 시티 고색은 이게 끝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가까운 곳에는 한국형 이케아인 케이씨씨몰 예정되어 있고요. 에이케이플라자 같은 쇼핑시설도 있습니다. 쇼핑시설뿐만이 아닙니다. 사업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구청과 보건소, 경찰청 등 관공서가 모여있는 권선 행정타운도 가까워서 각종 행정 업무 집 가까이서 편하게 보실 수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업지와 가까운 곳에는 다양한 산업체가 모여있는 수원 델타플렉스 산업단지가 가까워서 편리한 직주근접 라이프 누려보실 수 있고요. 수원여대 성균관대도 가깝게 있습니다. 단연 서수원 개발의 중심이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거든요. 따라오세요.
네.
와, 이렇게 마스크 벗고 공원을 걸으니까 너무 좋네요. 이런 게 자연이 주는 힐링인가 봐요.
정말요. 최근 주거 환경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집 주변의 자연 환경이잖아요. 이 편한 세상 시티 고색 주변에는 이렇게 잘 가꿔진 대부둑공원이 가깝게 있고요. 백년 숲으로 잘 알려진 약 육만 육천 평 규모의 서울대학교 수원수목원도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사업지 가까운 곳에는 황구지천이 흐르고 있잖아요. 수원 둘레길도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 도심에서 수변과 녹지의 조화가 조화로운 이런 곳은 찾기 힘들거든요.
맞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아이 키우기도 참 좋은데요. 단지 인근에 고색초, 고색중, 고색고등학교까지 모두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들의 안전한 등하교 가능합니다. 어린 자녀들을 위한 고색초등학교 병설 유치원도 있고요.
여러모로 입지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역시 e편한 세상이에요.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분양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 만하네요.
네, 그도 그럴 게 권선구에 지어지는 일군 브랜드 오피스텔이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수원 자체의 입지는 정말 훌륭하지만 전반적으로 노후된 아파트가 많잖아요. 특히 주택단지가 많이 자리하고 있는 동수원 일대는 사실상 대부분 개발이 끝나서 더 이상의 개발을 기대하기는 힘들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서수원 개발이 더욱 주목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서수원 개발의 중심인 고색 이 지구에 위치하잖아요.
계획되어 있는 개발 호재들도 상당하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북수원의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수원 알앤디 사이언스파크 조성 사업이 추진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호매실역 신설 사업과 함께 수원 군공항 이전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더욱 높게 부상할 수원 특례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그 부상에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이 함께 있고요. 이렇게 쭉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고색지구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수원 개발의 흐름만 살펴봐도 알 수 있죠. 삼성 입성과 함께 부상한 영통에 이어서 개발 흐름을 그대로 이어 개발된 광교, 팔달구의 화서동까지 서쪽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흐름이 이제 서수원으로 넘어왔습니다. 서수원 시대의 중심에 자리할 고색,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정말 욕심나는 이곳, 많은 분들이 청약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이번 소개해드릴 마지막 프리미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청약의 제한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청약통장, 거주지 제한, 주택 소유 여부와 관계없이 청약이 가능하고요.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청약 가점이 불리한 신혼부부나 젊은 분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 의무가 없기 때문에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 분들께도 정말 반가운 사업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피스텔은 아파트 청약 시에도 무주택으로 간주되니까 전략적인 청약 준비에도 정말 좋은 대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
아, 정말 그렇네요.
네, 지금까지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의 입지에 대해서 최영훈 전문가님과 함께 둘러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온 건데 제가 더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그렇습니다. 수도권에서 이만한 스펙의 주거형 오피스텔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e편한세상 시티 고색과 함께 쭉쭉 커갈 권선구의 미래가 정말 눈부십니다. 아마 시청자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확신하셨을 것 같습니다.
부디 권선구 개발의 중심에 설 e편한세상 시티 고색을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멋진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또 만나요!
또 만나요.